아, 뭐야, 나 마나 돌아왔다. <clears throat>
교장님.
누구세요? <laughs>
뭐야, 지금 다시 한번 해봐. 자, 예두님께서 옴무님에게 오해를 샀는데 방금 그 오해를 풀려고 교장님 이러신 거죠. 자, 제가 지금 화면 딱 영상 찍어드릴게요. 자, 이거 F1 누르면 이렇게 되지. 자, 갑니다.
Oh my god.
자, 촬영 갑니다. 촬영. 자.
교장님.
삼식 안녕?
뭔데 이게? 교장님. 저 모르세요?
누구세요? 누구시죠? 절 아시나요? 제가 10년 전에 시편자였는데 절 아시나요?
저 전학생인데.
전학생이라. 이름, 예두라, 예두라.
얘도.
아, 기억이 나질 않아. 기억이 나질 않아요, 예두님.
아, 그럼 아니었나 보다. 교장님.
그래, 예두야. 가자.
아, 나 안 해.
<laughs>
아니, 기억 안 하신다면서요.
아니, 그래. 안 한다며. 어?
아, 나 하기 싫어졌어.
아니, 안 한다며요.
뭐?
안 한다며, 형이. 교장 안 한다며.
이거 상황극 아니었니?
아니, 그니까 지금 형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한 거였잖아.
근데 더 나빠졌어.
아니, 형이 그건 좀 나쁘게 받아들인 거잖아, 형이.
그러니까 나 안 해.
그럼 나가줄래? 나 바쁘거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스승님, 얘한테 알려준 거 싹 다 알려주세요.
<laughs> 잠깐만, 이거 한번 맞아볼 사람.
<laughs>
뭔데?
이거 내가 파이어건 만들었거든? 공격력 한번 맞아볼래?
한 대만 때려봐.
이게 칼이랑 불까지 맞거든?
오, 야, 우람한데?
그지? 와, 이거 글라디우스 검이야. 한 대 맞아봐요.
오, 오, 오케이.
몇 칸 다는지?
와우!
몇 칸 달아?
잠깐만.
뭐야? 불 데미지 해도 똑같은데요?
불데미지는, 아이고. 불데미지는 더 약할 텐데.
예?
네?
예?
에?
예?
에?
에?
뭐야 이거? 그럼 불 왜 날라가? 그냥 소드 해도 되겠는데? 아,
그게 그거야?
어. 그리고 한 대 때릴 때마다 마나 200 달어.
와, 쓰레기다.
<gasps> 쓰레기네.
이건 쓰레기다. 야, 버려라, 그거.
아니야, 이건 분명히, 잠깐만. 이건 분명히 불속성 왜 이렇게 쓰레기지? 너 불속성.
너 불속성이구나.
어?
너 불속성 연습하는 거 보구나.
어, 나 그때 마법학교 할 때도 다 말했잖아. 나 불속성이야.
너 불이야?
어.
그래?
어.
그렇구만.
그럼 난 물 해야지. 예두님 물 알려주세요.
물이요?
네. 삼식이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거.
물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야, 저한테 책가기 펜 하나 넣어주실 분. 책가기 펜. 책가기 펜. 형 이거 형 혹시 방송 켰어 지금?
아니?
안 켰어?
왜 켜?
아니야.
어?
아니야. 기다려봐.
왜?
아니, 내가 이거 지금 뭔가 좀 새로운 거 발견했어.
<laughs> 어. <coughs> 뭐?
어? 이거 한번 해보죠, 이거.
뭔데?
얘든 이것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형도 이거 만들어 볼래?
오케이, 나 하나 만들어 볼래.
만들어 보자. 형 영어로 돼 있는데 다 영어 해석할 줄 알아?
물론. 야, 책 없니, 책?
오, 오케이.
오, 책 여기요.
책? 그럼 나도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
오케이.
아, blank rune. 아, 그리고 아, 뭐야, 저 쪼렙은.
아, 나 아직 마법사가 안 됐다.
여기 옆에 물이 있어요.
마법사가 아니면 나가던가.
책을 뭐라고?
책 상자 안에.
쉬미리트.
오무현자가 되리니, 오무현자, 오무현자.
<laughs> 엄마 저 사람 무서워. 엄마 저 사람 왜 저래?
됐다.
아이고.
법사다. 그다음에
아, 뭐야, 이거 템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거? 뭐 다이하고 뭐 도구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나 찍어야 돼. 스킬 포인트 3개밖에 안 주니? <laughs> 스킬 포인트 3개밖에 안 줘? 그럼 만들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면은 여거 형 이거 먹어.
뭐?
이거 먹어봐.
구슬? 오.
구슬.
오. 오, 알사탕?
<clears throat> 그리고 비티움 가루, Arrow, 그리고 arrow, 눈덩이, orange rune, orange rune 다 있고, 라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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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터.
와, 이제 찍는다.
라이터만 있으면 되겠구만. 라이터. 양피지, 오케이, 간다.
오, 빨라, 빨라.
매우 빠르죠? 오, 오, 나 헷갈려. 양피지, 양피지. 양피지 누가 다 갖고 왔니? 옴무야, 아니, 옴무형, 양피지 다 갖고 왔니?
접니다. 죄송합니다.
양피지 건들지도 않았는데 무슨 소리니? 삼시가 죽어볼 테야.
<laughs> 아니, 말을 하시셔. 가져갔다고 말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다음부터 말합시다.
옴무야?
됐다. 형한테 맞아볼래 이제?
어?
맞아볼래?
잠깐만.
맞아봐 그냥. 와우, 열해야지 이게 불칼이지 이제. 이건 뭐예요?
그냥 재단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예두님 한번 맞아보세요.
네, 잠깐만요.
<coughs> 고요, 고요.
갑니다.
네.
호로록!
오.
와! 뭐야, 왜 안 맞아?
어?
대충 이 정도만 배워야겠다.
아야.
오, 불칼.
불칼. <laughs> 뭐 하시는데요?
이거 마법 만들라는데 큰 네모 되는데 왜 저거 몇 각형이냐 저거 팔각형이.
선생님, 선생님, 이분 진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다른 반으로 좀 내려주세요.
아니 팔각형이 왜 안 되죠?
아, 이분 내려주세요. 저 지금 수업 진도 안 맞아서 좀 그렇거든요.
아니 이것만 되면 될 것 같아.
팔각형 그거, 저기, <laughs> 맨 밑에 회색이 안 나져요?
바뀌었어. 지금 이 사람, 잠깐만. 이 사람들 보소.
아, 잠시만요.
지금 이제 옴무형 왔다 이거지?
네.
됐네, 됐네.
예두님,
오케이, 오케이.
아, 친절하시네.
기껏 같이 하다가 옴무형 왔다 이거지?
선생님이 친절하시네.
네, 뭐라고요?
나도 내 제자랑할 거야.
오케이.
나도 나한테 신청한 제자랑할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 아직 하나도 안 했어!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법학교.
아, 나 이제 안다고!
<laughs>
아, 나 안다고, 이제! 아, 나 안다고, 이제! 이제 할 거라고, 이씨. 야, 봐봐. 이거 왜 책 뭐야? 책 빼, 이거.
제 이거는 맨손으로 shift 클릭을 해야지 책을 뺄 수가 있단다.
이딴다?
있어.
나 내릴까 아니, 지금?
형은 지금 나보다 하급생이라고? 말 들어.
좋아, 나 지금 얹었다.
야. 하하하하.
내놔.
<laughs> 자, 여기. 뭐 만들었는데?
어디,
Touch dig freeze?
터치.
그걸 할 수가 있어? Dig freeze?
몰라. 그래서 해보려고.
Dig freeze는 뭐야? 캐면 어나?
<laughs> 그러니까 <laughs> 해보려고.
이것저것 해보는 거죠.
다 이게 왜 공부하기가 왜 공부하기겠어. 이러다 나 얻어 걸리는 거야.
그럼. 근데 이게 형 그거 알아?
뭐?
이게 <clears throat> 레벨 20까지 찍어야지 제자를 뽑을 수가 있잖아.
그럼.
근데 그 여기 스킬 포인트 봐봐 형 여기.
스킬 포인트?
여기 초록색, 빨간색, 파란, 이거 뭐 초록, 아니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있지. 여기서 20레벨까지는 파란색 스킬밖에 안 오르는데 포인트.
그걸 왜 지금 말해?
그리고 초록색은 20 다음부터 오른대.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더 큰 문제?
뭔데?
여기 그 마우스 갖다 대면은 안 배운 스킬에 마우스 갖다 대봐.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색 글씨로 써져 있는 거 있고 밑에 내리면 초록색 글씨, 그 맨 밑에 내리면 빨간색 글씨로 써져 있지.
어, 어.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 스킬 포인트가 있어야 이걸 배울 수 있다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초록 그 파란색 기본 그 스킬 포인트로 배울 수 있는 마법이 뭐가 있을까 봤더니
봤더니?
네 가지밖에 없더라.
<laughs>
<laughs> 어?
네 가지가 다니?
네 가지밖에 없더라.
4가지가 없네.
그러면은 우린 20레벨까지 그 네 가지로 해야 한다더라.
근데 이거 왜 안 돼, 재단?
아니, 형 뭐 하고 있어 지금?
이거 던졌어, 이거 룬.
다시 던져봐. 빈 룬, 비어있는 룬 아니잖아 그거.
룬? 빈 룬 아니야? 아, 그레이 룬.
아니 형, black rune이 아니라 blank rune, 비어있는 룬이라고.
아, 그레이 룬을 던졌네, 내가 그레이 룬을.
아, blank rune이라고, 비어있는 룬이라고.
어, 됐어. 됐어. 이거, 가루, 가루.
오케이, 알았어. 뭐야 이거 불 뭐야 이거?
빈티움 가루.
맞아보실래요?
어이, 뭐예요? 어?
야, 렉 걸려.
어, 렉 걸려요?
나 튕겼어.
어,
나이스, 잘했어요 예두님. 일부러 한 거죠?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나 들어가고 있다고!
자, 예두님 일로 와주세요.
들어가고 있다고, 멍청아.
자, 오늘 이렇게 뭐 약간 짧게나마 마법학교 공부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들어가고 있다고! 야, 조금만 기다려. 예수님 시간 끌어요, 빨리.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 끌어요, 시간 끌어요.
사실 중간 점검이었어요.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빨리 넣어봐.
이거 다 날라갔다, 이거. 빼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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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더.
빨리 해봐.
깃털, 깃털. 레두님, 저 뒤에다 넣어주세요.
뭘요?
깃털이요.
이런 것도 다 넣을 수 있어, 그러면? 오.
그냥 제가 넣을까요?
그리고 피시, 피시. 네. 그냥 물고기랑 점토랑 오렌지 룬이랑 아이언 갱이랑 아이언 곡괭이랑 블루 룬.
이런 것도 된다는 얘긴가?
삽이네.
이거 뭐지?
눈.
응?
눈블럭이네.
보자.
그다음 양피지.
그러면은 내가 속성을 섞어봐야겠어.
어, 제가 먹은 건데.
그래서 볼게요.
오, 이건가요?
네.
제가 만든 마법인가요, 이게?
네.
어디? 너의 이름은 옴무 유튜브다.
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아, 잘라, 잘라!
왜?
아이씨!
왜?
잘라.
어, 왜요?
아니, 뭐, 저 마법 이름은 옴무 유튜브 한대! 어?
아, 그럴 수도 있지.
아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지 마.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니, 홍보를 하려 그래. 아, 뭐야, 예두님 왜 초대해요?
야, 나 혼자 얘기하고 있었잖아. 야, 이거 봐.
아니, 누가 그런 거 하래?
야, Ice Dig야, 이게 바로.
아이스딕 써봐.
어, 뭐지?
오, 좀 더 서늘하다. 땅 캐는 게.
뭔가 된다.
어, 어, 어.
뭐가 돼?
저 느려졌어요.
뭐, 느려졌냐?
느려졌어.
야, 진짜. 뭐야, dig 맞으니까 느려졌어.
진짜?
느려졌어.
mana가 없어.
프로스트 슬로우 걸렸어, 30초.
30초? 오, 긴데? 야, 괜찮네.
나 이거 됐어. 이거 써봐야지.
데미지는 없니?
데미지?
데미지는 없죠.
없나봐.
그럼 좀, 그런데?
기다려봐.
옴무 유튜브 폐기.
아이. 저 좀 죽여주실 분, 여기서. 여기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됐다. 내가 한번 새로 만든 마법을 한번 만들어 볼게. 나 3개 섞었거든, 3개?
그래, 나도 하나 더.
뭐야, 인벤 세이브네? 이거 비어있는 룬 누가 다 가져갔어?
잠깐만, 난 거 같아.
아니?
자.
자, 이거를 일단 비어있는 룬 넣고. 가루, 가루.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20대까지 배울 수 있는 룬이
20대까지 할 수 있는 게 마법이 몇 개 없어. 빨룬, 빨룬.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이거 불은 라이터가 계속 필요하네.
뭔가 강력한 마법이 있지 않을까?
형, 코가 왜 이렇게 막혔어?
나? 나 아프다니까.
아이고.
오렌지룬. 라이터가 또 들어? 아이, 세상에.
터치가 뭔가 괜찮을 것 같아. 터치.
터치?
터치 별로 안 좋은데?
싹을 자르시네.
이거 뭐야?
아니, 왜냐면 터치는 근접이에요, 근접.
화로?
예.
화로네.
근접이니까 더 좋지 않을까요?
왜요? 멀리서 이렇게 때려야지.
근데 투사체가 마나 소모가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근접에서 때리면.
퍽이나 맞겠다.
아니면 막 뭐 탱커 쪽으로 가실 거면 터치가 좋긴 한데.
탱커.
근데 탱커가 되나?
탱커 가야지, 탱커. 나
이 마법인데 탱커가 돼요?
그 뭐냐, 속성 중에 방어,
예.
예두님 안 돼요! 이거 저한테 알려주세요.
아, 아니,
아, 나가.
저 뽑아주실 건가요?
형, 그냥, 그냥 오늘 여기 끝내자. 그냥. 둘이 해, 그냥. 둘이 하라고. 나 끝내게.
<coughs>
둘이 해. 나 끝낼게.
아니야, 아니야. 예두님 조금만 그냥 한 10%만 알려주세요.
그냥 속성 중에 탱크에 좀 맞는 속성이 있는데
오.
그걸 해가지고 뭐 스킬도 뭐 좋은 거 있으니까
오.
같이 쓰면서
오.
그렇대, 삼식아. 아,
어,
야, 전쟁이냐? 웃냐?
어떻게 한 대 맞고 죽었지?
야, 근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형 이거 한 대 맞아볼래? 다시? 풀피지?
어,
이게 mana가 441 들거든?
어.
에이.
아, 지금 피로 때문에 그런가? 잠깐만.
슬로우!
오, 형 잠깐만 기다려봐. 파이어! 지리는 파이어! 몇 칸 달아?
지금 지속적으로 다, 두 칸 반.
아, 뭐야?
아,
그럼 형 개피였어?
어, 나 반칸 있었어.
버려. 버려. 이거 왜 써 이거?
슬로우! 슬로우!
그러면은 그냥 맛보기로 이거 레벨 올리는 게 뭐라고 했지? 센 매직 레벨
set magic level 하고 아이디 써야 되나?
50 됐다.
야, 나 근데 이거 만들고 있었는데, 이씨.
이게 레벨도 올라가면 혹시 데미지가 올라가나요? 아, 이거 겜모드로 해가지고 친화도 좀 올려볼까?
야, 나 죽으니까 나 왜 레벨, 나 이거 다 날라갔냐?
나갔다 돌아와 보세요.
어, 됐다. 일단 터치를 하고, 이게 레전,
안 올려, 안 올려.
리프가 뭐예요, 리프?
나뭇잎.
응? 아니, 그거 뭐냐. 점프 강화 같은 거.
점프 강화예요?
네.
내가 한번 좀 고수 고렙 스킬 한번 배워봐야겠다. 고렙 스킬.
오, 이거 뭔가 이거 느낌 있다, 이거.
내가 이제 완전 대마법사가 됐을 때. 자, 찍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이어.
이거다.
한번 나갔다 와야겠네.
어, 좋아.
스톰. 뭐야, 이건 왜 안 올리죠? 이거 왜 안 올라? 이것도 찍어야 되나? 아, 이거 다 찍어야 되네. 와, 뭐야. 그러면은 그냥 여기 있는 스킬을 거의 다 찍으란 얘긴데?
그쵸.
아, 깃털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
헉, 이거 뭔가 개쎄 보여. 뭔가 개쎄 보여, 진짜로. 진심. <clears throat> 아, 지금 엄청 대단한 거 발견한 것 같거든?
나도.
맘이더.
나도 안 믿어.
이거 근데 이거 사각형 이렇게 비스듬히 된 건 뭐야, 이거? 스톰.
뭐야, 이건 왜 안 올리죠? 이거 왜 안 올라? 이것도 찍어야 되나? 아, 이거 다 찍어야 되네. 와, 뭐야, 그러면은 그냥 여기 있는 스킬을 거의 다 찍으란 얘긴데?
그쵸.
헉, 이거 뭔가 개쎄 보여.
깃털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
뭔가 개쎄 보여, 진짜로. 진심. <clears throat> 아, 지금 엄청 대단한 거 발견한 것 같거든?
나도.
안 믿어?
나도 안 믿어.
이거 근데 이거 사각형 이렇게 비스듬히 된 건 뭐야, 이거? 됐어. 이거야. <clears throat> 형.
어?
아니다, 난 여기서 할게.
어.
아, 뭐야. 오, 와, 오, 이거 뭔가 좋아 보여. 잠깐만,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Blank rune, 가루, 화살,
재료를 다 모아놔야겠다, 이거. 진짜 뭐가 필요할지 모르네.
화살, 눈덩이, 날 생선이 몇 개 필요하지, 이거?
야, 이건 뭔데 그게 필요하냐?
뭐?
그 뭐라 그러냐, 이거.
피스톤?
미천, 피스톤.
<clears throat>
야, 이건 안 만들어야겠다.
쓰지 마.
슬라임 볼 필요하지 않나?
이거 별로 안 좋은 건데.
안 좋은 거라고요?
이건 뭐야?
네.
만들기도 전에 그렇게 싹을 쳐버리시면 어떡해요?
Sunstone? Sunstone. 양피지. 오. 이거 한번 맞아볼 사람. 맞아볼 옴무형.
나밖에 없잖아.
기다려봐, 형. 내가 아주 멋있는 걸로 해줄게. 자, 이거는
예두님 저거 피스톤 좀 넣어주세요.
테라광선.
네.
아, 뭐야, 이거 다 한글 영어밖에 안 되잖아. 됐어. 형 써본다.
어. 아, 나 게임 모드 풀고.
피 꽉 채웠어?
아직? 나 피 아직 꽉 안 채웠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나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왜 저 사람이 빨라져? 뭐야?
내가 빨라지는 거냐 이거?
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나한테 버프 줘?
뭐야 이거?
나한테 버프 줘?
버프 스킬이야?
나 존나 빨라!
버프야 이거?
어!
형 효과 뭐 붙었어, 버프?
야, 개 좋다. 이거 나랑 싸울 때 이거 써라.
형 그거 효과 뭐야? 버프?
퓨리?
어.
퓨리.
빨라지는 거?
이거야.
그럼 이거 셀프로 만들어야겠는데?
야, 고맙다.
<clears throat>
너 싸울 때 이거 꼭 써라.
아, 이거 셀프로 만들면 돼, 형.
그러니까. 아, 뭐야, 갑자기 허기하고 배고 멀미가 일어났는데?
어? 아, 그래?
뭐지?
아, 엄청 빨라. 뭐 분노네, 분노. 어?
분노?
미쳐가지고 이거 한번 환장해가지고 눈 뒤집어지고 그러는 건데 정신 차리니까 이제 기진맥진해지는 거.
야, 이건 뭐지? 뭐야, 이거?
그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야, 일로 와봐. 한번 맞아봐.
여기. 기다려봐.
어떻게 되나 봐봐. 아, mana가 없어. 뭐 마나 많이 쓰네, 이거.
형 이것도 해. 형도 이거 해봐.
뭐.
이렇게 쳐.
Set, magic, level.
응, 해, 이제.
자.
넉백이야?
데미지 없어?
어.
이거 왜 데미지가 없냐, 내가 봤을 때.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써봐.
오, 그냥 밀어내는 건데.
그냥 그래비티 왜 이러면서 날아가는데? 뭐야?
이거 좋네.
뭐야? 떨어질 때 바로 떨어짐. 봐봐.
진짜?
봐봐.
맞춰봐.
아니, 여기 봐봐, 봐봐. 나 버프 걸렸거든? 봐봐, 이렇게 됨.
오!
쭉 떨어진다, 쭉 떨어져.
야, 이거 좋네.
오, 끌어당기네. 중력.
나도 이거 맞아보고 싶어, 내가 퓨리.
내가 때려줄게. 줘. 줘봐, 내가 때려줄게.
어어어, 완전 빨라.
<laughs> 아, 여기 형, 줘봐.
내가 때려줄게. 내가 때려줄게. 줘봐, 마법. 아이고.
너무 빨라.
나도 써줘.
자. 오무 유튜브!
아! 그거 하지 말라고! 오, 짱이다, 이거 뭐야? 야, 근데 한 30초 동안 그러는데?
그리고 이거 멀미나.
근데 30초 동안이면 좋은 거 아닌가?
좋지.
너무 빨라요.
근데 너무 빨라, 이거. 뭐 할 수가 없어.
아, 근데 너무 빨라서 나도 뭐, 근데 뭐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거.
이거 뭐 할 수가 없다.
시프트 눌러도 이 정도인데?
야, 그 다음에 멀미하고 허기지 마. 이거 안 좋아, 이거.
오,
야, 그러면은 이게 지금 마법 스킬, 불속성의 마법 스킬의 제일, 아니, 딱 하나 더 있구나.
야, 이게 최고네, 이거. 이거 내가 만든 거.
그거 쓸모없어.
이거 싸울 때, 이거 위험할 때 밀어내고, 힐 쓰고, 응용이 되겠네, 이거.
쓸모없어.
과연 그럴까?
그거,
쓸모없어.
과연 그럴까?
정말 쓸모없어.
핫! 하고, 따다다다.
책가기 펜 하나만 더 해주실래요? 책가기 펜? <clears throat>
어.
삼식이가 저기다. 그럼 탁 밀고, 핫! 타다타다타.